아유, 성공.
예, 안녕하세요.
아유, 왜 늦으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네네, 반갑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또 한 분이 또 오셔야 되거든요. 네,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네네네.
성공.
아, 네네네.
아, 네네.
아, 맞아.
안녕하세요.
아유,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네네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
죄송합니다. 아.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온라인에서만 활동하다가 실제로 이렇게 얼굴 보니까 신기합니다.
네네. 네.
성공과 행복을 위한 모임, 줄여서 성행위.
네. 네.
첫 모임을 저희 가지니까 저 너무 좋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네.
네.
아, 근데 왜 늦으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버스 타고 오는데 그 할머니 한 분이 무거운 짐을 들고 계시더라고요.
그럼 짐 들어드리다 늦으신 거예요?
그 조는 척하다가 종점까지 갔다 왔습니다.
아, 늦을 수밖에 없네요. 아니, 왜 늦으셨어요?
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한국이 많이 변했더라고요. 제가 서울에 오랜만에 왔는데 길을 조금 헤맸습니다.
음.
아, 그럼 유학 갔다 오신 거예요?
아니요. 엊그제 출소했어요.
아, 많이 변했죠.
어. 네.
서로 모르니까 하시는 일이라도 뭔데 뭐 어떤 거 하세요?
네.
회사원분들 점심시간에 이렇게 식사 때문에 정신 없으시잖아요.
네네.
그 도시락 배달하시는 거예요?
그 틈을 타서 지갑에 손대고 있습니다.
전문 용어로?
쓰리꾼.
네.
세비는 거.
그쵸, 그쵸.
어떤 일 하세요?
아, 저는 그 어릴 때부터 역사에 좀 관심이 좀 많아갖고 특히 이집트 문명에 또 관심이 많았거든요.
고고학자 같은 거신 거예요?
피라미드 다단계 하고 있습니다.
아,
혹시 계급이 어떻게 되시죠?
사파이어. 네.
사파이어요.
네.
어떻게 되세요, 수익이?
저한테 정수기 하나 사시면은 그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수기 어떻게 했습니까?
아, 괜찮습니다. 어차피 셉이면 되니까요.
아,
위치만 좀 알고 있으면 저한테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
쓰리꾼.
아, 이렇게 모였는데 또 출출하니까 뭐 좀 먹으면서 할까요?
네네.
그럴까요? 이게 메뉴판이거든요.
메뉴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이 집은 뭐가 맛있어요?
아, 저희 집이요?
네네.
저희 집은 뭐 다른 것도 다 맛있는데 특히나 카운터에 박하사탕이 제일 맛있어요.
어,
뭐 어떻게 갈 때 좀 싸가세요?
아, 괜찮습니다.
네.
어차피 오는 길에 제가 많이 쓰리꾼을 했어요.
아, 우리가 또 성공을 위해서 만나지 않았습니까? 이거 증권가 정보를 좀 뽑아왔거든요. 정보 좀 보시겠어요?
아,
뭐 문제 있나요?
아니요. 제가 글을 몰라요.
아, 숫자는 숫자인데 다.
이게 뭐죠 이게?
검은 게 글씨고 빨간 게 숫자일 거예요.
아,
네, 이거 흰 게 종이고.
그러면 아니 이런 고급 정보를 이거 어떻게 얻어오신 거예요? 저 고급 정보.
직접 알아본 건 아니고 중학교 동창 단톡방에 올라온 거 찌라시 뽑아온 거예요.
아, 완전 고급 정보네.
받은 글.
한 번도 맞은 적이 없어요.
아유, 누구 결혼한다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네, 안 맞더라고요.
그럼 요런 것도 뭐 주식 쪽에서 일하시니까 이런 거 친구들까지 공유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제가 뭐 주식보다는 원래는 쿠키에 관심이 많았거든요.
아,
제가 또 쿠키의 본고장으로 유학을 좀 다녀왔습니다.
프랑스 파리?
충남 천안, 천안 호두과자, 호두 쿠키.
아, 호두쿠키.
네.
저도 어렸을 때 야구를 좋아해서 두산팀에 들어가고 싶었거든요.
네. 아, 두산.
프로야구 선수가 꿈이었어요?
아니, 두산 치어리더요.
아,
어떻게 제가 여기서 댄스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니, 잠깐만요. 저희 카페에서 그럴 거면은 꺼져.
네.
네.
꺼지라고.
꺼져.
좀 꺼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기분 상해서 가보겠습니다.
꺼져.
네네.
커피 두고.
새벽 가는 거 말고 가.
네.
그래서 저희가 다음 모임을 또 해야 되니까 제가 명함 하나 드리고 오늘은 좀 헤어지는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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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갑 없어졌어요?
저 새끼가 지갑 가져갔는데 저거. 새벽 갔어.
아, 세빈용? 세빈용이 가져갔네?
저 박하사탕도 아까 두 봉지 가져가던데 저거.
아,
아, 저기 발전.
발전?
예, 발전?
아, 네네. 많이 늦으셨네.
아, 예, 아, 죄송합니다.
한참 기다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한 분이 더 오셔야 되거든요.
네네네. 아,
좀 같이 빨리 오세요. 이 정도면은.
혹시 발전 마시는?
아, 왜 이렇게
아, 발전, 발전.
아, 죄송합니다.
늦으셨어요?
죄송합니다.
아, 인터넷으로 이렇게 채팅만 하다가 이렇게 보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네.
그럼 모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저희 발전을 기원하며 부지런히 전진하는 저희 모임, 줄여서 발기부전.
네.
네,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첫 만남인데 너무들 늦으셨어요.
네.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아,
좀 헉헉대시는 것 같고.
죄송합니다. 그 오다가 아주머니 한 분께서 길바닥에 지갑을 떨어뜨리셨더라고요.
아이고, 그거 주워 드리냐고 늦으신 거예요?
아, 들고 냅다 뛰느라 늦었습니다. 한 세 정거장을 뛴 것 같은데.
왜 늦으셨어요?
아, 저 오늘 좀 오는데 날씨가 좀 덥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사 먹으려고 편의점에 좀 들어갔다 나오는데 초등학생 한 명이 저를 좀 이렇게 좀 쳐다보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초등학생 아이스크림 사주냐고 늦으신 거예요?
맞짱 뜨고 왔습니다. 자꾸 꼬라보더라고요.
아, 초등학생하고? 저희 모임이 함부로 멤버를 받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어떤 학벌을 갖고 있느냐를 좀 저희가 따져요. 학벌이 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가톨릭 대학교
카톨릭 대학교면 학벌 괜찮네요.
오.
카톨릭 대학교 어디?
불교학과 나왔습니다.
아.
예. 거기서 부전공으로 목탁 디자인 하고 있고요.
아, 부전공으로
예.
아, 진짜요?
목탁 디자인을.
네네네. 아, 근데 사장님, 아, 커피숍 직접 운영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아, 이 커피 맛이 상당한데 이 비결이 뭐예요, 이게?
루아 커피라고 아시나요?
알죠, 알죠.
어,
사양 고양이에게 커피콩을 먹여 그 똥으로 만드는 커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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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근데 저희는 약간 레시피가 좀 달라요.
네.
사양 고양이의 똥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제 똥으로 만들어요.
커피다운 커피.
아, 진짜요?
제가 커피콩을 먹고 똥을 싸고 이렇게 직접 내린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 콩나물이 있었구나.
그럼 이게 커피색이 아니고 똥색이네요.
그렇죠. 학벌하고, 그래서 아버님들이 뭘 하시냐를 저희가 좀 체크를 합니다.
저는 뭐 저희 집 자랑은 아닌데 대대로 법조계 쪽에 좀 있습니다.
네네.
오.
법조계면 판사, 변호사?
죄수예요.
아, 아버님이 죄수.
네. 네.
그럼 아버님 어떤 일 하세요?
저희 아버지는 대대로 한국 전통 문화에 관련된 일을 하고 계세요.
오, 아니 특별히 어떤 일을?
아리랑, 아리랑 치기.
아리랑 민요?
오.
아리랑 치기 아시죠?
아리랑 치기.
주로 꺾어지는 골목길에서 활동을 하세요.
그럼 혹시 커피숍 말고 다른 일에 좀 관심이 좀 있나요?
아, 저는 사실 이건 부업이고, 어릴 때 서울에 딱 왔는데 서울 한복판에 고층 빌딩이 막 이렇게 세워지더라고요.
아, 진짜요? 음. 네.
그런 걸 보면서 야, 나도 좀 나중에 세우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아, 그럼 뭐 건축 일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비아그라 팔아요.
아, 아, 그거 세우시는구나.
네, 그걸 세우죠.
네네.
네, 제가 약사 자격증이 있어서 비아그라로 딱딱 세웁니다.
네. 아, 전화 한 통화 할게요.
네네네.
아니 뭐 필요하시면 제가 뭐
커피 맛이 상당하네요.
아, 사장님.
네.
네네.
원하시면 김치 먹은 날 김치도
아, 네. 아, 3,000 보내셨어요? 3,000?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3?
3천만 원 거래하셨나 봐요?
아, 그건 아니고 제가 지금 통장에 정확히 7,000원 있거든요.
예, 예. 네.
10,000원이 돼야 뽑을 수 있습니다. 3,000원 빌렸어요.
아,
네.
통장에 3,000원을
네. 혹시 한 1,200원 있으신 분 있나요?
왜?
예.
그 수수료가 있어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저 초면에 이렇게 큰 거래는 안 하고 싶어요.
아, 오늘 또 못 뽑는 거예요?
네네네.
아, 제가 보기엔 이래도 강남역 살아요.
오우.
거기가 집값이 장난이 아닌데 특히나 역세권 이런 쪽은 집값이 엄청 세요.
아, 그럼요.
저도 역세권 살아요.
역세권 사세요? 강남역 역세권?
네.
아니 어디 사세요?
강남역 7번 출구 앞에서 박스 깔고 잡니다.
네. 아, 초역세권이네.
초역세권이죠.
이야.
좀 모임을 좀 빨리 끝내줄 수 있나요?
왜요?
네, 늦으면 자리 뺏기거든요.
아, 강남역 7번 출구요?
네. 네네.
네. 그럼 뭐 오늘 제가 좀 모임을 끝내도록 할게요.
네네네네.
저희 이 모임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주의할 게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학벌하고
네.
왜?
지금입니다.
뭐가요?
어떤 게?
지금 때가 왔어요.
뭐,
여러분 행운입니다.
네, 왜요?
지금 때가 왔습니다. 정확한 지금이에요.
뭐가요?
뭔데요?
루아 커피 한 잔씩 더 드릴 수 있어요. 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아직 마려워요? 아, 신호 왔어요?
신호가 왔거든요. 제가 지금 바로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지금 만드는
아.
아니, 아니, 진짜
과정을 보실 수가 있는데.
아,
괜찮습니다.
아 잠깐만, 지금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러면 루아 커피 드실래요? 이분들 드리는 제가 오 나 진짜 나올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어?
저희 커피도 좀 드릴까요? 네. 아, 형.
나 왔어. 야
아, 씨, 미안. 늦게 끝나갖고. 아, 회사 파업했잖아.
그래.
나 투쟁 좀 하느라 아, 좀 늦게 끝났네.
투쟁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뭐 해줄 건 없고 해가지고 밥이나 사주려고 그냥 고깃집 오라 그런 거야.
그래.
어, 야, 여기 고깃집 맛집이래. 일로 와. 여기서 먹어.
뭔가 리뷰 좋던데?
여기 뭐 맛있다 그러더라고.
단식 투쟁 중이라 고기를 밥을 못 먹어.
단식 투쟁 중이야?
어.
그럼 밥 안 먹어?
물.
물만 먹는다고? 어, 야, 힘들게 뭐 어떡하냐 그거를.
그래도 뭐 직원들 다 같이 못 먹으니까 그래야지 뭐.
야, 그럼 어떡하냐. 나 고기 사주려고 그런 건데.
형 먹어. 먹으면서 얘기나 좀 하지 뭐 나는.
야, 이렇게 몰래 먹으면 안 돼?
아, 직원들 다 굶고 있는데 지금. 보는 눈도 있는데 지금.
어떡하냐. 나 먹어도 돼 그러면?
괜찮아. 좀 먹고 있지 그랬어.
아니 너 올 때까지 기다렸지.
응.
나 진짜 나만 먹는다.
먹어. 먹어. 다 익었네 이제.
어, 그래.
응.
너 못 먹어서 그냥 아쉽다 야.
맛있어?
여럿이 같이 먹어야 맛있지.
그치, 여럿이 같이 먹으면 맛있지 형.
여러 고기 여럿이 같이 먹는 게 맛있지.
네.
이거 왜 가져가?
어?
이거 왜 가져가 고기?
맛있다며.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아 해야.
어? 아, 나 너 준다고?
아, 형 주려고 하는 거지. 난 단식 투쟁이라니까.
아, 어, 알았어, 알았어.
어, 뜨거워.
아.
불어줄까?
아니야, 됐어, 됐어.
그래?
안 먹으니까.
형 먹어. 내가 고기 내가 꺼줄게.
안 먹으니까 미안해서 그렇지. 다음부터 이런 거 있을 때는 얘기를 해.
내가 옛날에 고깃집 알바해갖고 여기 하나 형 거.
어, 고마워. 그래서 다 안 먹는데도 네 거에 자꾸 올려 고기를.
어? 아, 형 쌈 싸주려고 하지.
맛집 맞네. 고기가 입에서 살살 녹아.
녹아?
응, 녹아.
고기가 녹는다고? 얼음이 녹잖아. 그럼 물이 되잖아. 그럼 먹어도 되네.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물이네 이거.
아니야, 이건 왜 물이야?
녹는다며.
아니야, 녹는데 그게 아니야.
물
물이 아니야. 물은 H2O고 이거는 단백질이야.
똑똑한 척 하지 말고.
아니, 이거 먹으면 안 돼. 단식 투쟁하는 거 아닌 거 같은데? 내가 먹을 테니까 얘기나 해봐. 아니, 왜 단식 투쟁을 하는 거야?
내가 회사에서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아니, PC방 알바가 무슨 회사야.
작은 회사, 지하에 있는 회사.
아니, 작은 회사가 아니라, 아니, PC방 알바를 하는데 그 투쟁할 일은 뭐가 있어?
아니 내가 일하다 보면 라면도 먹을 수 있고 게임도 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PC방이니까? 게임한다고 나 얼마 있으면 마흔이야.
아니, 근데
엄청 뭐라고 하잖아.
알바생은 게임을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씨, 얼마나 서러운 줄 알아? 아이씨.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알았어. 그거 갖고 우냐. 아, 좀 닦어, 눈물 좀. 에휴.
아이씨.
야. 야, 왜 눈물을 깻잎으로 닦아? 너 이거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휴지 아니야?
야, 이게 무슨 휴지야, 깻잎이지.
형 산에서 똥 마려울 때 휴지 없으면은 나뭇잎으로 닦잖아.
나 이거 빨리 먹고 갈 테니까 커피나 한잔 해, 나가서. 냉면 하나 먹고 딱 끝낼게.
뭐 냉면을 먹어. 나 갈래 그냥.
아, 냉면 먹고 끝낼게. 나 냉면 먹으면 되니까 냉면 시켜.
아, 냉면 뭐 먹을 건데?
비빔냉면. 비냉면.
물냉 먹으면 안 돼?
왜? 왜 물냉 왜?
아, 이 뻑뻑이 갖고 각을 좀 하려고 물로.
아,
이 뻑뻑이 갖고.
비냉 먹을래? 그냥 비냉 시킬게.
비냉?
어, 비냉.
비냉 시켜 그럼.
어, 비냉 시킬게.
저기요, 이거 물냉 하나만 주세요.
아니야, 비냉, 비냉. 네가 먹고 싶은 거 말고 비냉, 비냉.
아, 됐어. 아, 갈래 그냥. 아, 짜증나게 하네 진짜.
아니, 맘대로 해. 뭐 가든지 말든지 맘대로 하는데, 어?
아씨, 잠깐만. 내 핸드폰 어디 갔어?
아, 난 고기 먹고 갈 거야. 네 핸드폰 찾아봐, 어디 있는지.
어? 아씨, 핸드폰 언제 가져갔어? 아씨.
왜 가져갔어? 이거 핸드폰이 아니야, 잠깐만.
아, 핸드폰 왜?
이거 휴대폰 아니야, 이거 고기야. 너 정신 차려, 이거 고기야, 이거. 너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레드 에디션이야 내 거.
아니, 고기.
레드 에디션.